자, 이 판 상대는 클레드입니다. 제가 마스터 이상 구간 클레드 장인분들은 닉을 웬만하면 다 기억하는데 이분은 닉네임을 처음 보거든요? 그래서 전적 봤는데 마스터 구간에서 40판을 넘게 하셨는데 승률이 80%대더라고요. 되게 고수로 추정되는데 한번 야무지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그냥 W 찍으셨네? 망해만 안 맞으면 돼서 나쁘지 않은데요, 되려? 이게 클레드가 지금 W를 찍었는데 그래서 W를 썼잖아요? 근데 이번에 렉사이가 위쪽인 걸 클레드도 알 거란 말이야. 그래서 클레드도 아마 지금 부담될 거예요. 라인은 밀고 싶은데 렉사이 생각해야 되고 W도 쓴 상태고 빵야를 하나를 못 맞췄기 때문에. 근데 잠깐만요. 먼저 물리면 좀 안 좋은데? 세주도 있네. 2대1을 하고 싶긴 한데 지금은 클레드가 탈 거라 이러면 그냥 클레드 한번 타게 한 다음에 싸우는 게 더 좋을 듯? 아, 싸우고 싶긴 한데 뭐 안 되나? 이쪽에서 싸우는 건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한다. 이번에 유치아가 있으니까 라인도 많고 렉사이 뒤에 있으니까 살짝만 나가볼까? W 좀 잘 써야 될 것 같긴 해요. 미안해! 나이스. 아, 근데 저게 처형이야? 아, 그래도 이득 많이 봤다. 아, 이득은 많이 봤는데, 아, 근데 세주 저거까지 잡았으면 진짜 끝난 건데 아깝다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. 이번에 대포 먹을 때 살짝 방해해볼까? 어? 대포 먹으려고 있으셨는데? 이러면 따라가면 잡을만 하거든요? 아, 근데 Q 한 대를 못 맞췄어. 살짝 피해주고? 이러면 잡은 것 같은데? Q 맞추면 잡는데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다.
더블 킬.
오, 밑에 뭐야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밑에도 나이스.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빙? 이번에 빵에 하나만 피해주면 바로 킬각이거든요? 아, 나 빠졌죠? 이러면 다음 턴에 잡을만해요.
제압되었습니다.
클레드 상대로는 빵야 두 개 중에 하나만 빼주셔도 쉽게 잡기 때문에 잡았다. 이런 식으로.
이게 클레드가 내렸을 때 Q가 두 개가 장전돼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좀 거리 조절해주면서 빼주면은 되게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이게 두 개가 있을 때 무리해서 들어가 버리면은 웬만하면 클레드가 다시 타기 쉬워서 하나 빼주거나 아니면은 클레드가 W가 대놓고 빠졌을 때 그때 들어가 주시면은 변수 없이 잡기 쉽죠. 지금부터는 사실 격차가 너무 많이 나서 그러니까 내리기만 해도 킬을 딸 수 있는데 상대 오는 것만 좀 조심해주면서 최대한 맞딜 해줍시다. 이거 내리기만 하면 유치하 키고 달려가서 잡을 수 있거든요. 아, 나 이게 끊기네. 아깝다. 이번에 내리기 할 수 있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차피 집에 안 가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라인 오면은 그때 내리기 해서 킬각을 봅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번에 궁도 돌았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이러면은 천천히 유치하 키고 잡았죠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렇게. 이게 성장 격차가 좀 많이 나서 지금부터는 내리기만 해도 딸 수 있습니다. 바로 칼서렌을 박아버리네요. 보기가 상당히들 깔끔한데? 클레드랑 놀기만 했네. 좋았습니다. 리븐 상대로는 점멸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이 판 점멸 들었어요. 리븐도 은근 점멸 안 들면 빡센 상대 중에 하나라서 이게 초반에는 라인 땡겨서 먹다가 킬각 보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서로 못 단다고 봐주시면 돼요. 그래서 좀 루즈할 수가 있긴 한데 한번 잘해봅시다. 아, 괜히 피들이 와달라고 핑 찍어가지고 다이애나한테 오지게 두들겨 맞았네. 이러면 나 다이브 당할 수도 있는데. 어? 맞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은 리븐 혼자 다이브는 사실 리븐도 위험해서 안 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뺀다. 다행이네. 다이브를 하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다. 와, 리븐 모르는 것 같은데? 리븐 모른다 이거.
나이스 아크샨형 너무 좋았다. 고마워요. 아니 쟤네 빅토르 없는데 선 넘었는데 형들? 각 너무 좋은데 이거? 나이스. 얘도 잡긴 했는데 이러면 이득 진짜 많이 받는데? 멘탈만 좀 잡아줘라 얘들아. 이거 디테일 있긴 한데 얘들아 여기 좀 막아주면 안 되겠니? 나 디테일 있는데. 지금 top 격차가 많이 나서 할 거면 지금 하는 게 좋긴 한데 뭐 더 안 되나? 어 깜짝아. 텔 타는 거 봤나 보네. 야 근데 야 피들아 그래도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. 아 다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용은 먹었다. 뭐야 피들형 급발진 뭔데? 아 나 그 와중에 모르고 풀 썼다. 텔 타려다가. 이런. 근데 빅토르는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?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? 나이스! 나이스! 야 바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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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가. 이거 내가 마크 해줄게. 어? 나 Q 잘못 썼. 미안하다 얘들아. 그래도 먹긴 한 것 같은데? 다행이네. 우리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 kiting 너무 야무지게 했는데? 화공탱으로? 안녕하세요. <laughs> 화공탱 이속 봐라. 이러면 끝난 것 같은데? 지금 트타 뭐 없잖아. 화공탱 갑니다이. 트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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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타. 나이스. <laughs> 화공탱 가니까 트타 형 좋아 죽네 그냥. 어 깜짝아. 너 뭐야 임마. 야미 좋아요. 이게 유치아가 없어도 화공탱만 있으면 원딜 억까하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원래 해신작쇼 갈 때는 웬만하면은 유치아 된다고 했는데 화공탱 가니까 유치아 없이도 어느정도 사용할 만하네요. 너무 재밌게 했다. 좋았다 얘들아. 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